낙양의 일개 백면서생으로 출발해서 마침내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권력의 최정상에 오른 위공 조조. 여기에 천자의 장인으로서 국구의 직위까지 더한 그의 세도는 가히 절정에 달하고 있었다.
모두들 모였나? 예, 전하. 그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유비를 이대로 놔둬서는 안 될 것 같다. 우리가 잠시 한눈을 파는 사이 어느새 형주에 이어서 촉까지 집어삼켰지 않은가?
그렇습니다, 승상. 승상, 유비를 이대로 둔다면 승상, 장차 큰 화근이 될 것입니다, 승상. 지금이야말로 유비를 손봐줄 적절한 시기입니다.
가우, 어찌하면 좋겠는가?
지금 즉시 한중 땅을 치십시오.
한중을?
한중은 촉의 관문과 같은 곳입니다, 승상. 이곳을 틀어 막아버리면 유비는 새장에 갇힌 새와 같은 꼴이 될 것입니다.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이번에야말로 우리 조조군의 위력을 보여주지. 유비, 너 기다리.
하후연과 장합을 선봉으로 한 조조군 이십만의 진격 소식은 곧바로 한중 땅에 전해졌다. 한중 태수 장로는 신하들을 불러 모았다.
조조가 우리 한중 땅을 노리고 진격해오기 시작했다. 아하, 이, 어찌하면 좋겠는가?
아우, 형님, 너무 걱정하지 말라니까.
뭐 친구로.
아, 우리에겐 천혜의 자연환경이 있잖아요.
그치? 응.
양평관을 중심으로 적의 진로를 틀어막으면서 산악전을 전개한다면 아무리 조조군이라 해도 감히 어쩌지 못할 거예요.
아이고, 내 아우야. 그 네 얼굴 보면 별 믿음은 안 가지만 그 자신은 있는가?
아, 그럼요. 맡겨주세요. 야전이 아닌 낮전도 아닌 산악전이라면 승산은 우리에게 있어요.
그래.
놈들에게 게릴라전의 진수를 보여줄게요.
장로의 아우 장위를 사령관으로 한 한중군의 방어진이 구축된 가운데 그 시각 조조군은 서서히 한중 땅 영내로 진입해 들어오고 있었다.
아, 아, 아 힘들다. 하후연, 하후연.
아, 예, 전하.
도대체 이놈의 산길이 언제쯤 끝나는 거냐? 무슨 대관령도 아니고, 이? 힘들어서 못 가겠다.
아이고, 이 땀이 참 많이 나시네. 수건 있습니다.
아, 그래, 그래.
이 원래 한중의 산세가 험하기로 유명합니다. 이 양평관에 도착하려면 이런 고개를 앞으로도 몇십 개나 더 넘어야 합니다.
에, 도저히 안 되겠다. 여기서 잠시 쉬었다 가자.
예, 전하. 여기서 쉬었다 간다!
아, 쉬는 김에 여기서 점심도 해결하고 가자. 간단하게 메뉴는 라면, 라면으로 해라. 그리고 계란, 계란 꼭 넣고.
예. 예, 알겠습니다. 계란.
하후연, 소문은 들었다만 과연 험하긴 험한 동네구나. 사방에 온통 산밖에 보이질 않아.
예, 이런 자연 환경 때문에 이 한중 땅은 지금까지 한 번도 적의 외침에 무릎 꿇은 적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 <laughs> 그럼 어디 우리가 그 전통을 한번 깨보자.
<laughs> 아이, 물론입니다, 전하.
아,
자, 자, 나, 라면 딱 끓였습니다.
응?
식사하십시오.
에? 야, 취사병!
예?
게, 계란 넣지?
계란 제가 예, 예, 넣을게요.
에, 에, 넣을게요?
예?
빨리 갖고 와!
아, 예, 예.
이거.
넣었어요, 넣었어요. 예, 넣,
야, 야, 파는 빼라고 그랬잖니!
파 넣었는데.
아유, 저걸 정말, 아유, 저, 어, 전하, 식사하시죠. 제가 계란을 깨겠습니다.
음, 그, 그러자. 음, 그래. 아,
어, 또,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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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아, 역시, 역시 라면은 이렇게 야외에서 먹는 게 일품이다.
아유, 그렇습니다.
안 그런가, 하후연?
아유, 그렇습니다, 승상.
음, 경치도 근사하고 라면 맛도 좋고. 야, 음, 시상이 절로 떠오르는구만.
<laughs> 아유, 저, 한수 읊어 보시죠.
음, 그래, 그래. 면발을 입에 물고 음, 절벽에 올라 한중을 굽어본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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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냐?
아, 국물이.
음, 좋아, 좋아.
아유, 아유, 좋습니다.
그 다음, 국물을 입에 물고 장로에게 전하리. 너 이제 국물도 없다.
국물, 아, 전하, 국물이 끝내줘요.
아하하하. 자자자자자.
아, 예.
불기 전에 빨리 라면이나 먹자.
예, 전하. 저, 저, 뚜껑, 뚜껑 여기 있습니다.
음, 음, 고마워, 고마워.
어, 하후연, 여기 여기 이, 이 왕건이 이거 자네 자네 먹어.
어,
노란자 큰 거 아주 아주 뭉쳐있다.
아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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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전하. 이 왕건이는 전하께서 드십시오. 저는 그냥, 예.
어, 하후연, 사양 말고 들어.
예.
어?
아,
자네와 나는 형제 같은 사이 아닌가? 자네에 대한 내 마음이야. 응? 자자자자, 이 국물도 쭉 들이키고.
전하!
유비에게 관우 장비가 있다면 조조에겐 하후돈 하후연 형제가 있다. 일설에 따르면 조조의 아버지 조숭이 환관 조등에게 양자로 입적하기 전 성이 하후씨여서 조조와 하후연 형제는 사실 친척이라는 주장도 있는데, 어쨌거나 황건에 난 이래 조조군의 최선두에서 고락을 함께 해온 하후씨 형제는 조조에겐 실로 혈육 이상의 고갱지신이었다.
여기 한중을 정복하게 되면 이곳의 수비는 자네에게 맡길 생각이야. 언제나처럼 최선을 다해주게. 알겠나, 하후연?
염려하지 마십시오, 전하.
조조와 하후연이 군신 간의 이런 따뜻한 러브씬을 연출하고 있던 바로 그 순간,
뭐, 뭐, 뭐야? 이게 무슨 소리야? 어? 뭐?
당황하지 말고 전열을 정비해라! 전하를 보호하라!
국물을 버리지 마라! 아직 밥도 못 말았다!
깊은 산중에서 갑자기 쏟아져 나오는 한중군의 기습에 조조군은 당황했다. 냄비가 엎어지고 라면 국물이 쏟아지는 대혼란이 벌어진 가운데 조조군은 가까스로 적의 공격을 막아냈다.
전하, 괜찮으십니까?
응? 응? 아, 깜짝이야. 아니, 아니, 뭐, 이런 놈들이 다 있냐? 어, 밥 먹는데 치사하게, 이거.
그러게 말입니다. 이 원래 한중군의 특기가 바로 이런 게릴라전입니다. 이제부턴 조심하셔야 합니다.
아, 놀라서 체하질 않았나, 않았나, 이거 모르겠구만, 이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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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라.
저 근데 전하,
왜, 왜 그러느냐?
저 그러니까 이 설라문에 아주 말씀드리긴 뭐합니다만 이 라면 한 가닥이 그러니까 전하의 코로 삐져나와 있습니다.
뭐, 응? 그래, 그래? 아, 됐냐?
어?
세계 이 차 대전 당시 독일에게 점령당한 발칸반도의 동유럽 국가들은 독일군에 맞서기 위한 투쟁 전략으로 이른바 게릴라전을 선택했다. 국토의 대부분이 산악지형이라는 지리적 특성을 이용한 이런 게릴라전은 압도적 우위의 적을 상대로 상당한 효과를 나타내곤 했는데, 지금 조조군에 맞서는 한중군이 바로 그런 전략을 쓰고 있었다.
아하하, 하후연.
예, 전하.
사방에 경계병을 철저하게 세워라. 놈들이 또 언제 기습해올지 모르니까. 아, 아, 나, 나 화장실에 좀 다녀와야겠다.
예, 전하.
음? 아까 놀래서 그런지 말이야. 영 속이 더부룩하다. 아, 음, 음.
조조는 그렇게 화장실에 갔다. 그런데
아, 변비인가? 이 영 이거 시원, 시원치 않다. 이거 안 되겠다. 이따 와서 다시 봐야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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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휴지가 없잖아, 이거. 아, 진짜 짜증나네. 어. 하후연! 하후연! 밖에 아무도 없느냐? 아, 아, 뭐, 뭐야, 이거? 이것도 뭔 소리냐, 이거?
적의 기습이다! 전열을 정비하라! 화장실을 보호하라! 적을 막아라!
조조는 다급하게 화장실에서 뛰어나왔다.
하후연! 놈들을 놓치지 마라! 저 얄미운 놈들을 끝까지 추격해라!
전하! 아, 벌써 산속으로 다 도망쳐버렸습니다.
아이, 뭐, 음, 야, 참, 고맙다.
그 바지는 좀 치켜 올리시죠.
아이, 그런데, 뭐 이런 다람쥐 같은 놈들이 다 있냐?
이 한중의 병사들이 워낙 지형지물에 익숙하다 보니 도저히 추격할 길이 없습니다.
아, 이거 미치겠구만.
근데 저, 이 그러니까 이 설라문에 저 승상 양말을 왜 한쪽만 신고 계십니까?
왜, 왜? 응? 아, 이, 이거? <laughs> 아, 이거? 화장실에 휴지가 없어서 할 수 없이, 응? 이, 이, 이.
어,
밤낮을 가리지 않는 한중군의 기습작전에 조조군은 완전히 기진맥진하고 말았다. 양평관을 코앞에 두고 단 한 발짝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있었다.
하후연, 분하지만 할 수 없다. 일단 철수하자.
예?
이곳에서 이렇게 지체를 하다가 괜히 말이야, 그 오, 오나라에게 그 빈틈을 보이면은 아주 큰일 아니냐. 응? 그러니까 여기서 일단 철수, 철수하자.
아, 저, 그러, 아, 예. 알겠습니다, 전하.
조조군은 그날 밤 전격적으로 철수를 단행했다. 근데 그냥 가만히 철수하게 놔두면 될 것을 잇따른 승전의 기세가 오른 한중군은 쓸데없는 오버를 하고 있었다.
아니 뭐? 조조의 군대가 오늘 밤 철수를 한다고?
그렇습니다, 장군.
아유 정말? 올 때는 니들 맘대로 와도 갈 때는 그냥 보내줄 수 없어.
그럼요.
부하이라, 부하이라!
안 돼.
오늘 밤 도망치는 조조군을 추적해서 그냥 박살을 내버리자.
조조를 추격하기 위해서 한중군이 떠난 그날 밤 양평관 일대에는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짙은 안개가 끼어 있었다. 그리고 그 안개 속을 뚫고 한때의 군마가 양평관 앞에 도달한다.
문 열어라! 어서 문 열어!
누구냐? 소속이 어디냐?
넌 상관의 목소리도 모르냐? 조조군을 추격 나갔던 아군이야!
아, 아이고.
빨리 성문 열어!
아, 죄송합니다. 안개가 너무 짙어가지고 못 알아뵀습니다. 즉시 성문을 열어드리겠습니다. 야, 성문 열어!
그날 양평관 일대를 뒤덮은 짙은 안개는 아군과 적군의 식별조차 불가능하게 하고 있었다. 성문이 열리는 순간 들어온 것은 뜻밖에도 후퇴한 줄 알았던 조조군이었다.
성문이 열렸다! 단숨에 양평관을 함락시켜라! 전하! 전하! 완승입니다! <laughs> 진정한 도박사는 작은 판은 말이야 슬슬슬 이뤄주면서 단 한 판의 승부를 거는 거야. 이게 바로 그런 올인 전략이지. <laughs>
철옹성을 자랑하던 양평관은 그렇게 허무하게 무너졌다. 삼 대에 걸쳐 한중을 다스려온 장로 일족은 극도로 당황하고 있었다.
어우, 혈압, 어우. 내 동, 동생 장위야.
예.
그렇게 큰 소리를 치더니 이게 대체 무슨 꼴이냐? 아우, 이게.
죄송해요, 형님.
아, 양평관이 이렇게 쉽게 무너지다니. 여보게들 신하들, 이거 대체 어찌했으면 좋겠소?
아이, 저 어떻게 하면 좋...
아이, 그, 저, 각자 찡얼대지 좀 말고 좀 대책을 좀 세워봐요, 좀!
아유!
아, 저, 주군.
어.
아직 희망을 버리지 마십시오. 우리에겐 마지막 카드가 있습니다.
마, 마지막 카드?
네.
카드가 어디?
여, 여, 아니, 저, 주군.
응.
얼마 전 우리에게 몸을 의탁했던 마초에게는 자신의 오른팔이라고 불리웠던 장수 한 명이 있습니다.
그, 그런데 그게 카드인가?
네. 그렇습니다.
어.
마초가 서쪽으로 원정을 갈 때 그 장수는 마침내 병이 생겨서 여기 한중 땅에 남아 있었습니다. 마초는 이제 유비의 품으로 갔고 그는 지금 의지할 데 없이 아주 아주 외롭게 우리 한중 땅에 머물고 있습니다.
아니, 병 나서 있는 사람을, 아니, 근데 그게 대체 누군가?
네. 예. 이 사람들은 흔히 마초를 서량 땅 제일의 맹장이라고 말하지만 진정한 서량 제일의 용사는 바로 이 사람 빵떡, 아, 저 방덕입니다.
어.
지금 즉시 그를 부르십시오. 방덕이라면 단숨에 조조를 격파할 것입니다.
마초보다도 더 강력하다는 무시무시한 장수 방덕. 마초와 헤어져 홀로 한중 땅에 남아있던 그가 드디어 한중군 총사령관의 자격으로 조조와 맞서기 시작했다.
조조! 여기가 감히 어디라고 쳐들어왔느냐? 당장 썩 물러가라!
아니, 뭐냐, 저, 저거.
승상, 이번에 새로 한중군의 사령관이 된 방덕이라는 인물입니다.
바, 바, 방덕?
예전에는 마초의 부하로 있던 인물이었는데 소문에 의하면 마초보다 더 세다고 합니다.
뭐, 마초보다 더 세다고?
<laughs> 설마. 야, 방덕! 네가 정말 마초보다 더 센 놈이냐? 마초보다 더 센지 약한지 어디 구경이나 해보라. 간다! 이리야!
서황, 장합 등 내로라 하는 조조군의 선봉장들이 앞다퉈 방덕을 가로막았지만은 방덕은 신들린 듯 조조군을 격파하기 시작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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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열에는 마초만 있는 것이 아니다. 내가 바로 방덕이다!
이날 싸움에서 조조는 완패했다. 그러나 그는 오히려 감탄을 금치 못하고 있었다.
방덕! 저놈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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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장난이 아닌데, 응?
당연하죠, 승상. 여기까지 와서 장난하겠습니까? 원래 서량 출신의 장수들은 타고난 파이터들입니다, 승상. 절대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이봐, 가오. 그 서량 출신의 장수들이 세긴 세지만 대신에 그 놈들에게 약점이 있다.
약점이요?
그래, 놈들은 헤드, 바로 이 머리가 짧아요.
나
아무래도 놈을 응? 사로잡아야겠다.
방덕을 사로잡으시겠다고요, 승상?
저 방덕이란 친구 알고 보니까 아주 딱한 처지야. 그 마초와 헤어져서 나라도 없고 모실 주인도 없어가지고 그 외톨이 신세가 됐다. 저런 인재를 내 어찌 그냥 버려둘 수 있겠어.
어.
반드시 내 사람으로 만들고 말 거야.